밥을 잘 저어주.
심장이 녹아내리는 줄 알았어.
잘 흘렸어?
이거 주세요.
두 개 드릴까요?
네.
감사합니다. 이 리본 목걸이 많이 보여서 저도 사고 싶었는데 오늘 마침 보여가지고 샀어요. 엄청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것도 데일리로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어프어프에서 요 케이스 사니까 키링 같이 주셨어요. 다음은 요 핸드폰 케이스 한번 바꿔볼게요. 바이마이픽이라는 브랜드 건데 엄청 좀 오래 써가지고 좀 다 까졌어요. 군데군데. 검정색 먼저 한번 끼워볼게요. 요건 완전 젤리 케이스 질감이고 짠! 요건 완전 단단한 하드 케이스예요. 요것도 귀엽고 핸드폰 색상이 화이트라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맨 위에는 호두가 올라가 있고 쿠키 안에는 또 크림치즈가 들어있다고 하거든요.